여호수아 17장 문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이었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라세 아비라 그는 무사이어서 길러앗과 바산을 얻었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손이며 헤벨의 아들 길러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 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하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방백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기업을 그 아비 형제 중에서 주므로, 요단 동편 길라앗과 바산 외, 무나세에게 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무나세의 여손들이 그 남자손 중에서 기업을 얻은 까닭이었으며 길라 땅은 무나세의 남은 자손에게 속하였더라. 무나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무다세 미치고 우편으로 가서 엔다부와 거민의 땅에 이르나니 다부와 땅은 무나세에게 속하였으되 무나세 경계에 있는 다부와읍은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편에 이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편이요그 끝은 바다며 그 남편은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편은 문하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은 아셀에 미쳤고 동은 이사갈에 미쳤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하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산과 그 향리와 이블람과 그 향리와 도래거민과 그 향리요, 또 엔돌거민과 그 향리와 다하나거민과 그 향리와 무기또거민과그 향리들, 세 높은 곳이라. 그러나 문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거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스러만 내게 주심은 어찌미니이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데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자손이 가로돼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한 사람에게는 패스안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과가 있나이다. 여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문하세에게 일러가로돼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 즉, 한 분긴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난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여호수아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이 이미 그들의 앞에 돌아와 복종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매 지파에 3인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 기업에 상당하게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에 나누되 유다는 남편 자기 경내에 거하고 요셉의 족속은 그 북편 자기 경내에 거한즉 그 남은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올지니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땅을 그리러 가는 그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으리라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리고 실로 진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편으로 올라가서 서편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와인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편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롯 아딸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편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편 산에서부터 서방으로 돌아 남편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리앗 바알 곧 기리앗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방 경계며 남방 경계는 기리앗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편으로 나아가 넵도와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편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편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향하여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민 비타의 맞은편 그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자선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베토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단에 당한 염해의 북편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편 경계며 동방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의 사면 경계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베토글라와 에메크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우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븐이와 개반이 12성읍이요, 또그 촌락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부에롯과 미스베와 그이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부앗과 기랴시니 14성읍이요, 또그 촌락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었더라. 여호수와1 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 얻은 기업은 부엘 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붓과 하살 수사와 벳르바웃과 사로행이니, 13성읍이요, 또그 촌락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4성읍이요, 또그 촌락이며, 또 남방라마, 곧바알랏브엘까지이 성들을 둘러있는 모든 촌락이니, 이는 시몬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라. 시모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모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얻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블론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의 경계는 사리새미치고 서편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닷뱃새미치고 용루암 앞 시내에 미치며. 사일에서부터 동편으로 돌아 해 뜨는 편을 향하고 기슬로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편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라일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시비성읍이어 또그 졸락이라 스블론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지경 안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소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언간님과 에나따와 벳바세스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수마와 벳세메스에 미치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 6성읍이요또그 촐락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지경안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편은 갈멜에 미치며 시홀림낫에 미치고 꺾여 해돋는 편을 향하여 벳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에 달하고 북편으로 입다엘 골짜기에 미쳐서 벳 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좌편으로 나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 2 성읍과 그 촌락이라. 아셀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자손을 위하여 납달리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경계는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겝과 얌네를 지나 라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편으로 돌아 아스노 타벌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나가. 후곡에 이르러는 남은 스블론에 접하였고 선은 아셀에 접하였으며 해돋는 편은 유다에 달한 요단이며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루와 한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베다낫과 베셈에스니 모두 십구 성읍이어 또그 촌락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촐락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의 지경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납빈과 아이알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두게와 기쁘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 림몬과 메이알곤과 락곤과 욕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지경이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센을 쳐서 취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하였습니다. 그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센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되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의 구한 성읍 에브라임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중건하고 거기 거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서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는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이 마쳤더라. 여호수아 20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 부지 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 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가 회중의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당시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가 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그 성읍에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무리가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리앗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 요단 저편 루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라 라못과 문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곤란을 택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